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시인 고은과 허인회 등 국내 운동권 인사들을 만나서 포섭하기 위한 공작 준비를 하던 과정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제가 중앙당 부장, 부부장, 과장 이런 사람들한테 이제 설득을 당해서 한 달 동안 준비를 해서 남파를 하기로 하고, 일단 그렇게 되니까 이제 중앙당 부부장이 와서 공작 임무를 부여했습니다. 공작 임무의 첫 번째는 뭐였냐면 자온이라고 하는 법명을 가지고 스님으로 활동하고 있던 봉화 1호 남파공작원을 접선해서 안전하게 대동복귀하는 거였고요. 아울러 봉화 1호가 포섭했다고 보고한 시인 고은을 만나서 그를 노동당에 입당시키고 북한과의 연계 연락 조직, 통신 연락 조직을 해주고, 중요한 거는 고은을 통해서 향후 대통령 선거에서 대통령으로 당선될 가능성이 높은 김대중과의 한 라인을 구축하는 거였습니다. 그 다음에 두 번째 공작 임무는 그 당시 국내 운동권에서 활발하게 활동하고 있던 386 세대를 비롯해서 여러 명을 접촉해서 포섭하는 임무였습니다. 그 사람들이 누구냐 하면 우선 첫 번째로 이제 허인회입니다. 허인회는 아시는 것처럼 고려대학교 총학생회장 출신이었고요. 그 당시에 뭐였냐면 민주당의 중앙당 당무위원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영등포에서 통신기기 상가를 운영을 하고 있었습니다. 두 번째 포섭 대상은 누구였냐면 이인영이었습니다. 이인영은 아시는 것처럼 허인회와 같이 고려대학교 총학생회장 출신이었고요. 전대협 일기 의장을 했던 인물입니다. 그 당시에는 전대협 동우회 회장인가를 하고 있었고요. 문재인 정부에서는 통일부 장관까지 했죠. 세 번째는 누구였냐면 우상호였습니다. 우상호는 연세대 총학생회장 출신이었고요. 전대협 부의장을 했고, 그 당시에 청년 무슨 뭐 문화연구소인가 거기에 부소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누구였냐면 함운경이었습니다. 함운경은 아시는 것처럼 서울대학교 삼민투 위원장 출신입니다. 85년도에 미국 문화원 점거 사건 때 가담했던 주동자였고요. 그 당시에는 자주 평화통일 민족회의에서 뭐 간사인가 하여튼 뭔가 이제 하고 있었고, 그래서 이 네 명의 386 세대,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는 누구였냐면 정동년이라고 광주 민주화 운동의 아주 핵심적인 인물이고요. 그 당시에 광주 서구에서 살고 있었고 광주에서 민주화 운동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다음에 누구였냐면 황광우가 있었습니다. 황광우는 어떤 사람이냐면 서울대학교 경영학과를 나오고요. 광주 사람입니다.
심상정, 노회찬 등과 함께 노동운동에 헌신했던 사람이고요. 엄청나게 노동운동의 브레인이었습니다. 그런데 특이한 거는 이 황광우 한 사람만 PD 계열이었습니다. 그 당시에 광주에서 학원을 운영하고 있었고요. 그리고 또 하나는 누구였냐면 권영목이라고, 이 사람은 울산 현대중공업 아마 노조위원장을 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 당시에. 그 외에도 뭐 몇 명이 더 있는데 사실 뭐 지금은 잘 생각이 안 납니다. 이 중에서 이제 제가 만났던 사람들이 여러 명이 있기 때문에 이 만났던 사람들은 기억이 나는데 어쨌든 이런 사람들을 저희한테 포섭 대상으로 주었습니다. 왜 이렇게 많은 포섭 대상을 저희한테 넘겨줬냐 하면, 저희가 그 당시에 남한에 들어와서 공작활동을 할 수 있는 기간이 두 달이기 때문에, 짧기 때문에 공작 대상, 포섭 대상을 한 사람만 주면 그 사람을 포섭하다가 실패하면 이거는 뭐 아무것도 할 수 없기 때문에 한 사람을 만약에 포섭하다가 안 되면 이 사람은 제껴놓고 다른 사람한테 또 이제 접근을 하고, 이 사람도 또 안 되면 또 다른 사람한테 접근하고, 그래서 포섭 대상을 굉장히 이제 저희한테 많이 갖다 줬고요. 이런 포섭 대상들에 대한 명단과 자료는 북한, 제가 그 당시에 소속되어 있던 북한 노동당 사회문화부에서 다 관리를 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한 사람 한 사람에 대한 파일이 북한 공작부서에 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희한테 이 파일들을 다 갖다 줬는데, 그 파일 안에 이렇게 보면 대부분 어떤 자료가 그쪽에 다 있냐면, 우리 일간지나 월간지 또는 주간지 이런 데 실렸던 기사 이런 것들을 스크랩해서 이제 철해 놓은 것도 많았고, 어떤 경우에는 그 사람들이 썼던 작품이라든지, 예를 들면 고은 시인 같은 경우에는 고은이 썼던 뭐 작품들, 그 다음에 월간지, 주간지 아니면 뭐 어떤 문학 작품집에 실렸던 글, 그 다음에 인터뷰 자료, 그 다음에 그 사람에 대한 소개글, 이런 것들이 전체적으로 다 그 철 안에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 공작 대상, 그러니까 포섭 대상에 대한 선정은 몇 가지 기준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 기준이 뭐냐 하면, 첫 번째는 뭐냐면 주사파냐 아니냐. 북한식 표현으로 하면 주체사상 신봉자가 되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일정하게 학생운동이라든지 노동운동을 통해서 검증된 사람, 그리고 조직력과 수완이 있는 사람, 품성이 좋은 사람, 이런 사람들을 기준으로 해서 북한에서 이제 선별을 해냈는데, 최소한 이건 뭐냐면 이 양반들은 북한에서 저희 같은 사람들이 와서 내가 북한에서 왔다고 하더라도 신고를 하지 않을 사람, 이런 사람을 포섭 대상으로 선정해서 저희한테 줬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그 파일들을 가지고 그 사람의 어떤 그 성향이라든지 그 사람의 기호라든지 어떤 뭐 그 사람의 성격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전체적으로 다 파악하는 그런 그 작업을 해야 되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한 달이라고 하는 그 기간이 굉장히 짧기는 짧습니다. 그래서 이 사람들을 뭐 한 사람 한 사람 이렇게 그 명단을 놓고 파악을 하는데, 사실 제일 중요한 거는, 저희가 제일 중요하게 보는 거는 뭐냐면, 일단 뭐 그 사람들이 공작부서에서 뭐 1차적으로 검증이 끝난 사람들이기 때문에 저희는 여기 와서 그 사람들을 만나서 접촉을 해가지고 포섭을 해야 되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람의 집 주소, 그 다음에 연락처가 가장 중요한 저희한테는 이제 관심사라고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 부분에 대해서 저희가 상당히 그 자료를 많이 봤는데, 그 당시에 주소가 명확하게 나왔던 사람은 고은 시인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인영이가 이제 주소가 나왔었습니다. 그 당시에 그 고은은 어디 살고 있었냐면 경기도 안성 공도면 마정리 대림동산이라고 하는 그 동네에 살고 있었고, 그리고 이인영은 그 당시에 새로 막 신도시로 들어섰던 분당에 살고 있었고요. 아마 서현동인가 어디 살고 있었던 것 같아요. 그리고 허인회 같은 경우에는 영등포 상가에서 통신기기 장사를 한다 하는 그런 이제 확인을 해갖고 왔고, 그 다음에 이인영은 당시 또 그 당시에 전민련인가 거기에서 이제 활동을 하고 있다. 그리고 함은경은 자주평화통일민족회의에서 뭔가 하고 있다. 그러니까 이 사람들이 어디에서 어떤 일을 하고 있느냐, 이것이 가장 저희한테는 중요한 관심사였고요. 그거를 다 저희가 머릿속에다 캐치를 해갖고 침투를 하게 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